어쨌든 재밌었어요. 우리 손잡을까요? 지난 날은 다 잊어버리고 나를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우리 동네에 가요. 편한 미소를 지어주세요. 노란 꽃잎처럼 내 맘에 사뿐히 내려앉도록 바람결에 스쳐갈까? 내 마음에 심어질까? 너에게 주고만 싶어요. 사랑을 말하고 싶어. 사랑해요 그대. 있는 모습 그대로 너의 모든 눈물 닦아주고 싶어. 어서 와요 그대. 매일 기다려요. 나, 나 웃을게요 많이. <coughs> 그대를 위해 많이 많이 웃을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붕붕 자전거, 에스씨케이, 그리고 해오름 여드레, 키엘키엘이, 천장과 줄다리기 리벤지, 이렇게 독케익 방송 켜, 플루토 사공사, 독케익 일육육오오, 볶음밥, 양떡이, 도지훈련사, 박모랑, 독이 들어간 케이크, 씨유, 월간 독케익, 백설계, 라프라프, 센나, 병식이, 뇸스뇸스, 감기 앳하고, 트난님이셔, 양이 키우고 싶어, 랑코랑 안 들립니다. 전 아무것도 몰라요. 디디디 디씨, 그리고 아가 착한 말, 스트리머 갤러리, 동물학대 안락삼, 보근이, 못나가는 글쟁이, 링토 서평이, 시싱이, 르건즈 이전 최강의 생물, 오늘 가입한 요괴, 준영 준영이, 잭더도기, 조아구 어쩌구 지킴이, 삿포로, 스파클로, 선천적 잉여, 집이 불타버린 개떡이, 임포스터 신드롬, 국산 사과, 울부짖는 고라니, 니아를 원해, 타, 태제 육팔육오, 튀김우동, 독스, 날도 매부, 매, 매드 무비 애청만디, 라이기, 그리고 키위는 너무 쉬어.
일 에이엠, 투 에이엠, 토마토 챔피언, 코인 조진론, 보타니, 대구르로 와장창, 전세살이, 향이, 오늘만 사는 마녀, 도일 공이공팔이, 이혼이, 김뎁뎁, 평노구육, 비톨라, 수양딸, 브론즈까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서와요 그대. 같이 걸어가요. 나 웃게 해줄게요. 더 웃게 해줄게요. 영원히. 안녕.